새 집을 짓고 있는 부부, 다음 달이면 드디어 입주할 수 있습니다.
우리가 따로 나가서 산다고 하면 어머님이 화내지 않을까?
걱정 마, 내가 엄마한테 잘 말씀드릴게.
하지만 시어머니의 반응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.
뭐? 나가서 산다고? 이렇게 좋은 집 놔두고 왜 나가? 며느리가 시부모 모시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너 양심에 손 얹고 말해봐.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뭐가 있어?
엄마, 아무도 엄마가 잘못했다고 안 했어요.
그럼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야?
남편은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뒀던 이야기를 꺼냅니다.
예전부터 궁금했어요. 왜 와이프가 집에만 오면 방에 들어가서 나오질 않는지. 얼마 전에 처가댁에 다녀오고 나서 비로소 알게 됐어요. 장모님은 제가 설거지 도와드린다고 하니까
사위가 뭘 그런 걸 해. 편하게 있어.
라고 하시더라고요. 과일까지 깎아주시면서요.
그 순간 남편은 자신의 집 상황을 떠올렸습니다.
똑같은 상황인데 우리 집에서는 완전히 달랐어요. 아내가 소파에 앉아있으면
설거지나 하지 그래?
조금 쉬려고 하면 하시면서 와이프한테는 계속 일만 시키셨잖아요.
밥 좀 차려.
우리 집에서 와이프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웠겠죠. 택배 하나 시키기도 조금 누워서 쉬기도 매 순간 눈치만 보면서 살았던 거예요. 방이 유일하게 마음 편한 공간이었겠죠.
남편은 확신에 찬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봅니다.
엄마, 우리가 독립하는 건 엄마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아내에게 진짜 집이 되어주고 싶어요. 마음 편히 쉴 수 있는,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집 말이에요.
남편의 결단 멋지지 않나요? 좋아요 눌러주세요.